한 마리의 하얀 진돗개가 미국 미네소타의 작은 마을에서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동물재활센터에서 일하는 싱글맘 레이첼과 그녀의 딸 소피. 교통사고 이후 말을 잃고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아가던 7살 소녀에게 새로운 희망이 찾아왔습니다. 그 희망의 이름은 바로 백설. 한국에서 온 군견 출신 진돗개였죠. 모든 직원들이 포기했던 문제견이었습니다. 영어 명령에는 전혀 반응하지 않고 사람들을 극도로 경계했거든요. 하지만 소피 앞에서만큼은 달랐어요. 조용히 앉아서 그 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운명을 바꾼 그 순간이 왔습니다. 소피의 작은 입술에서 흘러나온 한국어 앉아라는 한마디. 백설의 즉각적인 반응과 함께 1년간 지속되었던 침묵이 깨졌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적은 따로 있었어요. 대형견의 공격으로부터 소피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고 몸을 던진 백설. 그 순간 소피의 목에서 터져나온 절규는 센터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존재를 잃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소피의 마음을 완전히 열어준 것이었죠. 이 놀라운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그리고 백설과 소피는 어떻게 서로의 마음을 알아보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의 반려동물과의 특별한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미네소타 외곽의 작은 마을, 아침 안개가 천천히 걷히는 동물재활센터 앞에서 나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레이첼 브룩스, 32살의 싱글맘이자 이곳 직원인 저에게 매일 아침은 새로운 도전의 시작이었죠. 뒷좌석에서 소피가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1년 전 교통사고 이후 제 딸은 말을 잃었어요. 청각도 많이 손상되었고 무엇보다 세상과 소통하려는 의지 자체를 잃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센터 주변의 고요함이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불안감도 몰려왔어요. 소피의 침묵은 날이 갈수록 깊어져만 갔고 각종 치료와 상담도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했거든요. 의사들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지만 모성 본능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아우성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향으로 돌아와 이 센터에서 일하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동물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소피에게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는 희미한 기대감을 안고 말이죠. 소피야, 엄마가 일하는 동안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수 있지? 저는 수화로 물었지만 소피는 고개만 끄덕일 뿐 여전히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소피의 무표정한 얼굴을 보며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예전에 활발하고 수다스러웠던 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센터 안으로 들어서니 동료 직원인 마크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레이첼, 오늘 새로 온 아이 때문에 골치가 아파. 한국에서 온 군견 출신 진돗개인데 완전히 사람을 경계하고 있어. 누구도 가까이 갈 수 없을 정도야. 마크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런 경우는 종종 있었거든요. 특히 군견 출신들은 적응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하지만 이번엔 뭔가 다른 느낌이었어요. 센터 한쪽 구석 철망 우리 안에서 하얀 진돗개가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백설처럼 새하얀 털을 가진 아름다운 개였지만 눈빛만큼은 차갑고 경계심으로 가득했어요. 다른 직원들이 다가가려 할 때마다 낮게 으르렁거리며 몸을 더욱 웅크렸습니다. 마치 세상 모든 것을 거부하는 것처럼 보였죠. 저는 소피의 손을 잡고 천천히 그 우리 앞으로 걸어갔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백설이 소피를 보자마자 으르렁거리던 소리가 멈췄어요. 그리고 천천히 일어나더니 마치 명령을 받은 것처럼 조용히 앉았습니다. 소피도 처음으로 누군가와 눈을 마주하고 있었어요. 한참 동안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무언의 대화를 나누는 것 같았습니다. 센터 안이 갑자기 조용해졌고 모든 직원들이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죠. 그 순간 저는 뭔가 특별한 일이 시작되고 있다는 직감을 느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백설의 문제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모든 훈련 명령에 전혀 반응하지 않았거든요. 앉아, 기다려, 이리 와 같은 기본적인 명령들을 아무리 반복해도 백설은 마치 듣지 못하는 것처럼 무시했어요. 숙련된 훈련사들도 포기할 정도였습니다. 백설은 밥도 거의 먹지 않고 산책도 거부했어요. 오직 소피가 다가갈 때만 조금씩 반응을 보였죠. 센터장인 톰슨은 점점 초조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동물들도 돌봐야 하는 상황에서 훈련 불가능한 개를 계속 두기는 어려웠거든요. 운영비도 만만치 않았고 지역 정부의 지원도 제한적이었어요. 백설 같은 특수한 케이스는 더더욱 부담스러운 존재였습니다. 레이첼, 이 개는 훈련이 불가능해 보여. 다른 센터로 전출시키는 게 좋겠어. 톰슨의 말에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백설이 소피와 보여준 그 특별한 순간을 떠올리며 저는 간곡히 부탁했어요. 며칠만 더 시간을 주세요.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톰슨의 표정은 단호했습니다. 감정보다는 현실적 판단이 우선이었죠. 그날 저녁 소피와 함께 백설의 서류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은 영어로 작성되어 있었지만 한 구석에 작은 글씨로 메모가 적혀 있었어요. 한국 담당자가 급하게 적어둔 것 같았는데 훈련 언어 한국어라고 적혀 있었죠. 저는 깜짝 놀라며 소피를 바라봤습니다. 소피도 그 글씨를 가리키며 저를 올려다보고 있었어요. 마치 이 작은 메모가 모든 퍼즐의 열쇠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소피야, 혹시 한국어 할 줄 아니? 제가 수화로 물었을 때 소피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뭔가 생각하는 표정이었어요. 소피는 평소보다 오랫동안 그 메모를 바라보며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때 소피가 입술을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은 소리였지만 분명히 말을 하고 있었어요. 앉아. 소피의 목소리가 센터 안에 조용히 울려 퍼졌습니다.
1년 만에 처음 들어보는 딸의 목소리였어요. 그 순간 백설이 번개처럼 일어나더니 완벽한 자세로 앉았습니다. 마치 군인이 상관의 명령을 받은 것처럼 정확하고 즉각적인 반응이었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말을 잇지 못했죠. 소피가 말을 했어요. 1년 만에 처음으로. 센터 안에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소피는 백설을 바라보며 작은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잘했어. 백설의 꼬리가 살짝 흔들렸습니다. 저는 눈물이 핑 돌며 무릎을 꿇고 소피를 껴안았어요. 우리 딸이, 우리 소피가 마음을 열었구나. 그 순간 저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백설이 소피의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열어준 것이었어요. 그날 이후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소피는 인터넷에서 한국어 기본 명령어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앉아, 일어나, 기다려, 이리와 같은 단어들을 종이에 적어가며 발음을 연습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부정확했지만 백설은 항상 참을성 있게 기다려주었어요. 소피의 서툰 발음에도 정확하게 반응해주는 백설을 보며 저는 감동했습니다. 도서관에서 한국어 학습서를 빌려왔고 온라인 발음 사이트도 찾아봤어요. 소피는 마치 갈증을 해소하듯 한국어 공부에 빠져들었습니다. 사고 이후 처음으로 무언가에 집중하는 모습이었죠. 매일 밤 소피는 한국어 단어들을 중얼거리며 연습했고 저도 함께 공부하며 딸을 도왔습니다. 매일 오후 소피와 백설의 특별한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센터 뒤뜰에서 둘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서로를 이해해갔어요. 소피가 앉아라고 말하면 백설이 앉고 기다려라고 하면 꼼짝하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마치 둘만의 언어가 있는 것 같았죠. 백설도 소피의 기분을 민감하게 감지했어요. 소피가 피곤해하면 조용히 다가와 머리를 기대게 해주었고 기분이 좋을 때는 함께 뛰어놀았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소피의 변화였습니다. 예전엔 항상 무표정하고 세상에 관심을 보이지 않던 아이가 이제는 백설과 함께 있을 때면 환하게 웃었어요. 저는 일을 하면서도 자꾸 뒤뜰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딸이 웃는 모습을 본 것이 언제였는지 기억도 나지 않았거든요. 백설 덕분에 잃어버렸던 딸의 웃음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게 되었어요. 센터의 다른 동물들도 변화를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백설이 안정되면서 센터 전체의 분위기가 평화로워졌어요. 다른 개들도 더 이상 백설을 경계하지 않았고 고양이들도 편안하게 지냈습니다. 소피는 이제 백설뿐만 아니라 다른 동물들과도 소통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소피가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얀 개와 작은 여자아이가 함께 있는 그림이었어요. 여자아이는 환하게 웃고 있었고 개는 꼬리를 흔들며 앉아 있었습니다. 그림 밑에는 서툰 글씨로 백설이와 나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 그림 속 소피의 표정은 제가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행복한 모습이었습니다. 소피야, 이 그림 정말 예쁘구나. 제가 말하자 소피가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엄마, 백설이가 내 마음을 알아줘. 저는 가슴이 뭉클해져서 소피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백설은 우리 곁에 조용히 앉아서 이 모든 순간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마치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계절이 바뀌면서 소피와 백설의 유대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소피는 이제 간단한 한국어 문장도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백설아, 산책 가자, 좋은 아침, 잘자 같은 일상적인 인사말들을 자연스럽게 사용했습니다. 백설도 소피의 목소리에만 반응하며 다른 사람들과는 여전히 거리를 유지했어요. 하지만 소피와 함께 있을 때의 백설은 완전히 다른 개가 되었습니다. 센터의 다른 직원들도 이 특별한 관계에 감동했습니다. 마크는 이건 단순한 훈련을 넘어선 무언가야. 진정한 소통이라고 해야 할까? 라고 말했어요. 베테랑 수의사인 닥터 윌슨도 30년간 동물들을 봐왔지만 이런 케이스는 처음이라며 놀라워했습니다. 소피와 백설의 이야기는 센터 내에서 작은 기적으로 여겨지기 시작했어요. 어느 가을 오후 센터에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에서 백설과 같은 혈통의 암컷 진돗개가 온다는 것이었어요. 이름은 루미라고 했습니다. 소피는 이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뻐했습니다. 백설이에게 친구가 생기는 거야. 소피의 밝은 목소리를 들으니 제 마음도 따뜻해졌어요. 동시에 걱정도 되었습니다. 백설이 다른 개를 받아들일지, 그리고 소피와의 특별한 관계에 변화가 생기지는 않을지 말이죠. 루미가 도착한 날 백설의 반응은 흥미로웠습니다. 처음엔 경계하던 백설이 루미를 보자 꼬리를 살짝 흔들며 다가갔어요. 두 진돗개는 서로 냄새를 맡으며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루미는 백설보다 조금 작았지만 더 활발해 보였어요. 소피는 양쪽을 번갈아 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백설이 루미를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니 안도감이 들었어요. 백설아, 루미야, 앉아. 소피의 명령에 두 개가 나란히 앉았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귀여워서 센터의 모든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루미도 한국어 명령을 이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소피는 이제 두 개의 훈련을 담당하게 되었어요. 매일 오후가 되면 뒤뜰에서 소피의 한국어 명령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흥미롭게도 루미는 백설보다 더 빨리 소피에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백설이 신중하고 진중한 성격이라면 루미는 밝고 장난기가 많았어요. 두 개의 서로 다른 성격이 소피에게는 완벽한 균형을 이뤄주었습니다. 소피가 조용히 있고 싶을 때는 백설이 곁을 지켜주었고 활발하게 놀고 싶을 때는 루미가 함께했어요. 그런데 며칠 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소피가 감기에 걸려 며칠간 센터에 오지 못하게 된 것이었죠. 백설과 루미는 하루 종일 출입구만 바라보며 기다렸습니다. 다른 직원들이 아무리 달래도 두 개는 먹이도 거의 먹지 않고 소피만 기다렸어요. 이런 모습을 보니 세 친구의 유대가 얼마나 깊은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겨울이 깊어가면서 센터의 하루 일과도 바뀌었습니다. 소피는 이제 방과 후마다 센터에 와서 백설과 루미와 시간을 보냈어요. 한국어 실력도 놀랍게 늘어서 이제는 복잡한 명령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백설아, 루미야, 천천히 걸어 같은 섬세한 지시도 두 개는 완벽하게 이해했어요. 소피의 한국어 발음도 점점 정확해져서 한국인이 들어도 알아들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소피에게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소피가 예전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친구들과의 관계도 조금씩 개선되고 있었습니다. 물론 아직 완전히 예전 모습으로 돌아간 것은 아니었지만 분명한 발전이 있었어요. 백설과 루미가 준 자신감이 학교 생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센터의 다른 동물들도 소피를 특별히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고양이들은 소피가 오면 다가와서 몸을 비비고 토끼들도 소피의 손길을 받으려고 했어요. 새들도 소피가 지나가면 지저귀며 인사했습니다. 하지만 백설과 루미만큼 깊은 교감을 나누는 동물은 없었어요. 세 존재는 마치 한 가족처럼 자연스럽게 어울렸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오후 소피가 백설에게 새로운 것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백설아, 나 아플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소피가 바닥에 누워서 아픈 척하자 백설이 다가와 소피의 손을 코로 건드렸어요. 그리고 작은 소리로 킁킁거리며 소피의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마치 진짜 간병견처럼 행동하는 모습이었어요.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루미야, 너도 해봐. 루미도 백설을 따라하며 소피 곁에 앉았습니다. 저는 이 광경을 보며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소피가 이렇게 누군가를 가르치고 돌보는 모습을 보는 것은 처음이었거든요. 사고 이후 움츠러들었던 소피가 이제는 리더십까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센터를 방문하는 사람들도 소피와 두 진돗개의 특별한 관계에 감동했습니다. 지역 신문사에서 취재를 요청해왔고 다른 동물치료센터에서도 문의가 들어왔어요. 하지만 저는 아직 소피가 준비되지 않았다고 생각해서 모든 요청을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소피의 회복이 최우선이었거든요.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소피가 말했습니다. 엄마, 백설이와 루미가 내 마음을 많이 좋게 해줘. 나도 이 아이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저는 딸의 말에 눈물이 핑 돌았어요. 교통사고 이후 한동안 아무 것에도 관심을 보이지 않던 소피가 이제는 다른 생명을 돌보고 싶어 한다니요. 이보다 더 큰 회복이 있을까 싶었습니다. 소피야, 너는 이미 백설이와 루미를 정말 행복하게 해주고 있어. 그리고 엄마도. 제가 말하자 소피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따뜻한 손길에서 저는 희망을 느꼈어요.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시작이 온 것 같았습니다. 백설과 루미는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되어 있었어요. 3월의 어느 밤 예상치 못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센터 전체에 정전이 발생한 것이었어요. 오래된 전력시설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았습니다. 저는 급히 센터로 달려갔고 소피도 함께 따라왔어요. 어둠 속에서 손전등을 켜고 센터 안을 확인하고 있는데 소피가 갑자기 제 옷을 잡아당겼습니다. 소피의 손이 떨리고 있는 것을 느꼈어요. 소피는 어둠을 무서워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랬지만 교통사고 이후로는 더욱 심해졌어요. 사고가 밤에 일어났기 때문이죠. 손전등 불빛 아래서 소피가 떨고 있는 것을 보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괜찮아, 소피야. 엄마가 여기 있어. 저는 소피를 안아주며 달랬지만 소피의 떨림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어요. 센터 안의 동물들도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다양한 소리들이 평소보다 크게 느껴졌어요. 개들은 낮게 짖었고 고양이들은 야옹거리며 불안을 표현했습니다. 저는 소피를 진정시키면서 동시에 동물들도 확인해야 했어요. 하지만 소피를 혼자 둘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잠겨있던 백설의 우리문이 열리면서 백설이 조용히 걸어 나온 것이었어요. 백설은 망설임 없이 소피에게 다가와 소피 곁에 누웠습니다. 루미도 뒤따라 나와서 소피의 다른 쪽에 자리를 잡았어요. 두 개가 어떻게 우리 문을 열었는지는 나중에야 알았습니다. 백설이 코와 발을 이용해 간단한 걸쇠를 풀었던 것이었어요. 소피는 두 개의 따뜻한 체온을 느끼며 점점 안정을 찾았습니다. 백설의 심장 박동 소리가 소피에게 전해지고 루미의 부드러운 털이 소피의 불안을 달래주었어요. 저는 이 광경을 보며 감동했습니다. 동물들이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깊이 이해할 수 있다니요. 백설과 루미는 소피의 두려움을 정확히 파악하고 도움을 주고 있었어요. 어둠 속에서 소피의 호흡이 점점 안정되었습니다. 두 개의 온기와 규칙적인 호흡 소리가 소피에게 안정감을 주었어요. 백설아, 루미야, 고마워. 소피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두 개는 꼬리를 살짝 흔들며 소피를 더욱 가까이 안았어요. 정전이 복구될 때까지 우리는 그렇게 함께 있었습니다. 전기가 들어왔을 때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소피가 백설과 루미에게 둘러싸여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어요. 두 개도 소피를 지키듯 잠들어 있었습니다. 어둠이 무서웠던 밤이 오히려 가장 따뜻한 추억이 되었어요. 그 순간 저는 이 세 존재가 진정한 가족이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이후 백설과 루미에 대한 센터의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두 개는 이제 소피가 있을 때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되었어요. 톰슨 센터장도 이 아이들은 특별해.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니라 진정한 치료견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백설과 루미의 특별한 능력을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두 개는 소피의 감정 변화를 누구보다 빨리 감지하고 적절히 반응했거든요. 봄이 오면서 센터에는 새로운 활기가 돌았습니다. 소피와 백설, 루미의 이야기가 지역신문에 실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센터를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특히 장애를 가진 아이들의 부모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우리 아이도 소피처럼 될 수 있을까요? 라는 간절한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어요. 모든 경우가 같을 수는 없지만 희망은 있다고 말이죠. 소피는 이제 완전히 다른 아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적극적으로 발표하고 친구들과 어울리는 시간이 늘었어요. 한국어 실력도 놀라울 정도로 늘어서 간단한 대화도 가능할 정도였습니다. 백설과 루미와의 소통을 위해 시작한 한국어 공부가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게 해준 것이었어요. 담임 선생님은 소피가 완전히 새로운 아이가 된 것 같다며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오후 예상치 못한 위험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센터 뒤뜰에서 소피가 백설, 루미와 함께 평소처럼 산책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옆 동네에서 기르던 대형 셰퍼드 한 마리가 목줄을 끊고 달려들었어요. 그 개는 흥분 상태였고 뭔가에 자극받은 듯 거칠게 짖으며 돌진했습니다. 소피는 청각 손상 때문에 뒤에서 다가오는 위험을 인지하지 못했어요. 저는 사무실 창문을 통해 이 광경을 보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소피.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어요. 셰퍼드가 소피에게 거의 다가갔을 때 백설이 번개같이 몸을 날려 소피 앞에 서서 크게 울부짖었습니다. 그 소리는 센터 전체를 뒤흔들 정도로 크고 절절했어요. 마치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내지르는 울음 같았습니다. 백설은 자신보다 큰 셰퍼드와 맞서며 소피를 보호했습니다. 루미도 함께 소피를 감싸며 짖었어요. 두 진돗개는 작은 체구에도 불구하고 용감하게 소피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셰퍼드의 거친 공격을 완전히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백설이 셰퍼드와 몸싸움을 하던 중 옆구리에 깊은 상처를 입고 쓰러졌습니다. 피를 흘리며 쓰러진 백설을 본 셰퍼드가 잠시 당황하며 물러났고 그 사이 저와 다른 직원들이 달려와 상황을 정리했어요. 셰퍼드의 주인도 뒤늦게 달려와 사과했지만 그때는 이미 백설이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루미는 백설 곁에서 슬프게 울고 있었고 소피는 상황을 이해하자마자 무너져 내렸어요. 쓰러진 백설 곁에서 소피는 처음으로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백설아, 일어나. 제발 일어나. 소피의 목소리는 센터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1년 넘게 작은 목소리로만 말하던 소피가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을 들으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저는 급히 수의사를 불렀고 백설은 응급수술을 받았어요. 수술실 밖에서 소피는 루미를 껴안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백설아, 살아줘. 나를 지켜줘서 고마워. 이제 내가 너를 지킬게. 소피의 간절한 목소리를 들으며 저는 눈물을 흘렸어요. 사고 이후 처음으로 소피가 이렇게 강렬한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봤거든요. 백설이 소피의 마음에 얼마나 큰 의미인지, 그리고 소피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다행히 중요한 장기에는 손상이 없었고 깊은 열상만 치료하면 회복될 수 있다는 진단이었어요. 백설이 의식을 되찾았을 때 소피는 백설의 침대 옆에서 밤새 지키고 있었습니다. 루미도 조용히 곁을 지키며 백설의 회복을 기다렸어요. 백설이 천천히 눈을 뜨자 소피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백설아, 깨어났구나. 정말 다행이야. 소피의 목소리는 전보다 훨씬 또렷하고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마치 위기를 통해 한층 더 성숙해진 것 같았어요. 백설은 힘없이 꼬리를 흔들며 소피의 손을 하갔습니다.
그 순간 소피가 저를 돌아보며 말했어요. 엄마, 백설이가 나를 불렀어. 그래서 내가 들었어. 저는 소피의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백설이 부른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궁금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소피가 변했다는 사실이었어요. 사고 이후 잃어버렸던 자신감과 생명력이 다시 돌아온 것 같았습니다. 백설을 구하고 싶다는 간절함이 소피의 마음을 완전히 열어준 것이었죠. 위기 상황에서 소피는 자신이 누군가를 보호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백설의 회복 기간 동안 소피는 더욱 적극적으로 간병에 참여했습니다. 약 먹을 시간을 챙기고 상처 부위를 조심스럽게 돌봐주었어요. 루미도 백설을 위로하며 함께 회복을 기다렸습니다. 세 친구의 우정은 이 시련을 통해 더욱 단단해졌어요. 센터의 모든 직원들이 이들의 각별한 관계에 감동했습니다. 그날부터 소피의 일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고 친구들과도 어울리려고 노력했어요. 심지어 학급 임원에 지원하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장 행복한 시간은 센터에서 백설, 루미와 함께하는 시간이었어요. 백설의 상처가 아물면서 세 친구의 일상도 예전으로 돌아갔습니다. 몇 달 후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센터를 그만두고 미라클 파우 센터라는 새로운 동물 치료 기관을 설립하기로 한 것이었어요. 진돗개들과 함께 장애를 가진 아이들의 마음을 여는 전문 센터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소피와 백설이 보여준 기적을 더 많은 아이들과 나누고 싶었거든요. 톰슨 센터장과 다른 직원들도 저의 계획을 적극 지지해 주었어요. 한국의 진돗개 보호단체와도 연락을 취했습니다. 더 많은 진돗개들을 치료견으로 훈련시켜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과 연결해주고 싶었어요. 한국어를 배운 소피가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소피는 이 계획을 듣고 매우 기뻐하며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고 말했어요. 미라클 파우 센터 개관식 날 입구에 특별한 명판을 걸었습니다. 한 아이의 침묵을 깨운 하얀 울음 마이너스 백설에게 바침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소피는 완전히 회복된 백설과 루미와 함께 명판 앞에 서서 환하게 웃었습니다. 백설아, 루미야, 이제 우리가 다른 친구들도 도와줄 수 있을 거야. 소피의 말에 두 개가 꼬리를 흔들며 화답했어요. 그날 오후 첫 번째 치료 세션이 시작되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6살 남자아이가 어머니와 함께 왔어요. 아이는 말을 거의 하지 않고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지도 않았습니다. 소피는 능숙하게 백설에게 한국어로 명령했고 백설은 완벽하게 반응했어요. 남자아이의 눈이 호기심으로 반짝였습니다. 소피가 남자아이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괜찮아, 백설이는 내 마음을 알아줄 거야. 나처럼. 그리고 조용히 앉아서 백설과 함께 아이를 기다렸어요. 시간이 흐르자 남자아이가 조심스럽게 백설에게 다가갔습니다. 백설은 움직이지 않고 아이가 편안해할 때까지 기다려주었어요. 한 시간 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남자아이가 처음으로 백설의 털을 만지며 작은 미소를 지었던 것이에요. 아이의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런 변화를 본 것은 처음이에요. 저는 그 순간 미라클 파우 센터를 만든 이유를 확신했습니다. 미라클 파우 센터는 점점 유명해졌고 전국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가족들이 찾아왔어요. 소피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신감 있고 밝은 아이로 성장했죠. 백설과 루미도 전문 치료견으로서 많은 아이들을 도왔습니다. 새 친구가 만들어낸 기적은 계속해서 다른 가족들에게 희망을 전해주고 있어요. 어느 날 저녁 소피가 말했습니다. 엄마, 백설이가 나에게 말을 가르쳐준 것 같아. 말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전하는 거라고. 저는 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백설이 소피에게 준 것은 단순히 목소리를 되찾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표현하고 나누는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침묵을 깬 진돗개의 기적은 이렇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미네소타의 작은 센터에서 시작된 백설과 소피의 만남은 이제 미라클 파우 센터를 통해 수많은 가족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한국어 한자 한마디로 시작된 기적이 침묵에 갇힌 아이들에게 말하는 법을, 세상과 소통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죠. 백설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훈련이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누군가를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몸소 보여준 것이었어요. 소피가 말했듯이 백설이가 나에게 말을 가르쳐준 것 같아. 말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전하는 거라고. 언어가 달라도, 종족이 달라도 마음은 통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때로는 말보다 더 강력한 것이 바로 진심 어린 행동이라는 것을 백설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경험한 반려동물과의 특별한 순간이나 진돗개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해줄 테니까요. 다음에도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